자, 여러분, 이거는 거의 글의 순서로 나왔던 문제고 이 글의 순서에서 막 크게 벗어나기가 좀 힘들어요. 근데 이제 좀 내용 일치 불일치도 좀 볼 필요가 있는 문제입니다. 자, 첫 문장이 주제다. 별표. 자, once가 접속사가 있고 부사가 있어요. 접속사로 썼을 땐 일단 뭐뭐 하면 뜻이고 부사로 쓰면 뭐 한 번, 뭐 한때란 뜻이다. 그래서 문장이 연결됐죠? 그래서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뭐 하면 뜻이에요. 그래서 일단 못이 그래서 be hammered in 망치로 때려서 안에 박히면 뜻이야. 망치로 때려서 안에 박다. 안에 박히다. 그래서 어딘가에 안에 박혀졌을 때, 그래서 이 여기서 핵심 얘기는 일종의 얘입니다. 그것을 고정시키는 것은 고정시키다. 뭐다? 마찰력이다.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it that 강조 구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it is that이 없었다가 friction을 강조하려고 집어넣은 거예요. 원래는 it is that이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 it은 못이지, 못. 그래서 못을 고정시키는 건 마찰력이다. 그래서 일단 큰 주제로 기억하시고, 자, 그래서 마찰력은 뭐다? 어떤 힘이다. 바로 그거. 그래서 arise는 이제 생기다 뜻이에요. 생기다. 그리고 rise는 그냥 떠오르다 뜻이고 arise는 생기다 뜻입니다. 그래서 두 표면들이 그래서 서로 이제 미끄러져. 이게 이제 분사예요, 분사. 뭐뭐 하는, 미끄러지거나 혹은 뭔가 미끄러지려고 했을 때, 그죠? 그래서 each other는 이제 each 뭐 other's surface겠죠? 즉 서로 표면에 부딪혀서 저항해서, 그래서 against는 이제 맞대서 서로 미끄러지거나 혹은 미끄러지려고 했을 때 생기는 힘이다. 여기도 분사죠. 자, 지금 여기도 얘가 지금 friction이야, friction. 자, 예를 들어 너가 pull apart가 이제 분리시키다 뜻입니다. 분리하다, 분리하다. 두 개의 나무 토막을 너가 분리시키려고 했을 때, 근데 그 나무 토막이 어떻게 돼? have been 별표 nailed together. 여러분, 여기서는 two blocks를 얘기하는 거죠. 이 that이 wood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앞에 two blocks다. 두 개야. 네? 나무가 이렇게 있어. 그래서 못을 위에서 박았어, 이렇게. 즉 two block이 two block. 그러다 보니까 뒤에 have가 나와 있죠, 이렇게. 그럼 이 두 개의 나무 토막이 같이 나무로 그 못으로 합쳐져서 붙여져 있는 상태. 두 개를 같이 못으로 붙여져서 있는 이 나무 두 개의 덩어리를 분리하려고 너가 노력했을 때, 이래 얘기죠. 이 나무의 섬유질들이 그래서 grip 동사, 샤프트는 그냥 축이라는 뜻이에요. 축. 축. 그래서 그립은 잡고 있다. 잡다. 이 나무의 섬유질들이 못의 축을 붙잡고 있다. 여러분, 이거 내용 이해 잘 하셔야 돼. 헷갈려. 약간 헷갈려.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나무 섬유질이 있어. 그럼 얘가 뭐다? 샤프트야. 즉, 이 friction 때문에 나무가 고정이 돼 있는 상태다라는 뜻이에요. 이해돼? 어. 즉, 이 마찰력이 얘 때문에 얘를 잡고 있어서 잘 분리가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이제 그건 뒤 얘기고, 얘네 때문에, 이 마찰력 때문에 이 못이 안 뽑히고 여기에 고정이 돼 있는 상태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를 마찰력으로 보시면 되고, 여기까지를 이거 마찰력 이렇게. 이제 나무를 딱 고정시키고 있는 힘, 이게 마찰력이야. 자, 그러면 너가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분리를 시키려고 했어. 자, 그럼 못이 어떤 힘을 받게 된다. 이게 받는다, 뭐 느낀다. 다 가로치시오. 그래서 얘가 뭐뭐 하는, 그래서 뭐 which is가 있었어요. 다 이제 분사입니다. 분사. 그래서 rip apart는 앞에 어디 있어? break apart? 네, pull apart랑 같은 거야. 혹은 뭐 얘가 찢다로 보자. 찢다. 그래서 it이 저거야. 못이야, 못. 그래서 이 바로 자, 그럼 못은 어떤 힘을 받게 된다. 어떤 힘? 이 길이 몸통에 따라서.
여기가 몸통이죠. 얘가 length야, length. 이 길이 몸통에 따라서 이 못을 위에서 뽑아 올리니까 몸 마치 이 못을 찢게 만들려고 하는 힘을 받게 된다. 그러니까 위에서 뽑아 올리겠죠. 이렇게 위에서 뽑아 올려. 그럼 얘는 이제 이거 마치 뽑혀져 나감과 동시에 rip할 것 같은 거죠. 뭔가 중간에 끊어지거나 혹은 뭐 늘어나거나 뭐 이런 힘을 받게 돼. 그래서 우리는 그 힘을 장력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that force는 이 못이 찢어질 것 같은 위에서 당기는 힘을 장력. 네, 장력이라는 게 이제 당기는 힘을 장력이라고 해. 그래서 위에서 즉 못이 막 찢어질 것처럼 하는 느낌을 위에서 주는 힘을 장력이라고 한다. 그래서 장력은 당기는 힘이에요. 당기는 힘. 그러면 너가 이 상황에서 너가 또 이 실험이 혹은 너의, 아니, 너의 경험이 다음과 같은 중에 한 가지로 아마 실패할 수도 있다. 그래서 either 나왔죠? 뒤에 or. 그래서 어떻게 자, 못이 늘어나거나 혹은 split 혹은 부러져 혹은 이제 쪼개진다는 얘기죠. 네. 근데 부러지다, 부러지다. 그러니까 위에서 당기는 힘이 너무 강해서 못이 늘어나거나 혹은 못이 중간에 부러질 수도 있을 것이다. 왜? 그 못에 주는 장력이 너무 크기 때문에. 혹은 그래서 여기까지가 1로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가 1이야. either가 나왔으니까 지금 2죠, 2. 그럼 여기까지는 2지, 2. 혹은 이 못이 loose, 헐거워질 수도 있다. 왜? 예, 마찰력이 극복이 됐을 때 그러니까 이 얘기는, 요거 마지막 얘기는 그러니까 여러분, 못이 안 뽑히면 못을 막 이렇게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지. 해봤어? 그럼 주변에 있는 섬유질들이 어떻게 돼요? 깎여 나가죠. 그게 마찰이 극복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찰을 극복했을 때 결국 이 못이라는 게 이제 헐거워진다는 건 못의 나사들이 이렇게 있죠, 여러분. 못에 나사가 있어요. 이 나사가 다 마모된다는 거예요. 그게 loose야. 별로 뭐 의미적으로 그냥 크게 중요한 표현 내용은 아닙니다. 다만 그냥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해요, 여기. 자, 이 얘기는 뭘까요? 여러분, 얘를 간단하게 얘기하면 장력을 엄청 세게 가해서 뭐 못이 늘어나거나 혹은 뭐 부러지거나 혹은 헐거워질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어? 됐어? 이해돼? 여기 말이 어렵다니까 이게. 또 넘길게요. 네. 자, 여기 the force. 바로.
장력이다. 그래서 못을 늘려서 뽑아내기 위해서 it은 이제 비인칭 주어입니다. 그래서 뜻이 없어요. 걸리다 뜻이야. 필요한, 걸리다, 혹은 필요하다. 못을 뽑아내기 위해서 필요되는 그 힘이, 즉 장력이 라는 뜻이에요. 장력이 훨씬 크다. 뭐보다? 마찰력보다. 여기서는 on the surface라는 건 이제 나무 표면을 얘기하는 거죠. 나무 표면에 가해지는 마찰력보다 장력이 훨씬 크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할 필요 없다. 그래서 former가 이제 전자라는 뜻입니다. 전자. 뭐? 예. 이 장력입니다. 장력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 없다. 자, 이 얘기는 앞문장을 그대로 끌고 와야 돼. 앞에 내용을 그대로 끌고 와. 얼마에? 여러분, 이게 뭐다? 이게 걱정이죠. 그러니까 내가 너무 잡아 떼 뽑다가 못이 늘어나거나 못이 부러지거나 혹은 못이 늘어날 수도 있다는 걱정을 하겠죠. 그런데 내려와 그대로 이럴 일은 없다라는 뜻이야. 이럴 일은 없다. 왜? 못을 잡아두는 것이 마찰력은 맞지만 결국 이 장력이 더 큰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이 못에는 어떤 손상이 가지 않는다 뜻이야. 이럴 일은 없다. 못이 이제 손상되지 않는다 뜻이야. 그래서 못에 가해지는 장력에 대해서 너가 걱정할 건 없다. 네, 마지막 거 서술형 한번 써보셔야 돼요. 그래서 또 얘가 또 뭐다? 일종의 우리가 이제 이때 강조구문이라고 하는데 with which 별표. 그럼 with를 뒤에서 이따 앞으로 뽑아낸 겁니다. 자, 여러분 concern A with B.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수동태로 만들면 혹은 뭐 관심 갖다 뜻이야. A is concerned with. 그래서 뭐 A는 B에 관심 갖다 뜻이에요. 그래서 서술형 별표. 그래서 얘를 원래 이거 it that 강조 구문이었고요. 얘가 이제 with를 which를 빼고 that으로 만들어 놓고 맨 끝에 with를 써도 맞는 겁니다. 다만 전치사가 앞으로 왔을 때는 전치사 that은 없어요. With that을 쓰지 않기 때문에 which로 바꿔놓은 거야. 여기서 that으로 바꿔놓고 with를 맨 뒤로 빼도 돼. 그래서 it that 강조 구문이다 이것도. 그래서 해석하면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염려하고 걱정할 것은 뭐다? 그 마찰력이다. 우리가 걱정해야 할 부분은 마찰력이다 뜻이에요. B에 대해서 B를 대해. 그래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은 마찰력이다. 무슨 말이야? 이해돼 이거? 어? 이해돼? <laughs> 네. 자, 내용 정리 한번 다시 볼게요. 자, 당기는 힘을 그래서 장력이라 하고 뭐다? 예, 못을 고정하는 힘을 마찰력이라고 한다. 이제 당기는 힘을 여기서 가르치고 이제 못이지 못.
그래서 나무에 고정된 예, 못은 장력의 힘 때문이 아니라 장력의 힘으로 네, 손상 받지 않고 나무에 또 그러니까 이 상황은 나무에 박힌 못을 뽑아낼 때 얘기하는 거야, 이거. 네. 장력이 작동하는 게 아니라 장력 때문에 뭐 그 못이 잘못되고, 그러니까 뭐라래? 그러니까 즉 결국 나무에서 못을 뽑아낼 때는 마찰력을 이겨내야 된다는 거죠. 이 얘기는. 네. 그래서 마찰력이 나무의 못을 고정시키는 주요 힘이니까 예, 얘를 신경 쓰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장력은 그냥 뽑아내는 일이고, 예, 그래서 나무의 마찰력을 이겨내는 어떤 뭐 힘으로 작동을 시켜야 된다. 이런 표현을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뭐 어떤 큰 한 문장의 주제가 없어요. 전체 그냥 내용 일치 불일치 이런 거. 혹은 얘를 뭐 짧게 얘기하면 나무에 박힌 못을 뽑을 때 작용하는 힘 두 가지. 뭐 이 정도가 제목으로 나올 수 있겠죠? 뭐 마찰력, 장력. 뭐 이런 게 제목으로 볼 수 있겠다.
즉 나무가 너무 거칠면 못이 안 뽑힌다는 얘기예요. 네, 마찰력이 세니까. 됐어?